하루를 마감하며 드리는 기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나를 통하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루하루를 사는 나의 모든 말과 모습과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심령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항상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의 돌보신 가운데 아무런 사고 없이 지켜주시고 가정으로 돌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나의 가족들이 각자의 생활터전에서 열심히 일하고 무사히 돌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매 순간마다 수많은 사고와 재난의 소식이 들려오는 가운데 내가 살아 숨쉬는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루를 보내면서 여러 가지 일로 시달린 나의 마음을 품어주시고 남을 통해 받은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편안한 안식의 시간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친 나의 몸과 마음이 주님이 주신 단잠을 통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잠들어 있는 순간에도 천군 천사가 우리 가정을 지키게 하옵소서. 하나님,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말로 상처를 주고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축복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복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나 또한 다른 사람에게 아무렇게 않게 상처 주는 일들을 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사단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밤에도 나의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악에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꿈에서라도 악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께 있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